오늘 경기 북부로 와서 보라사리를 많이 했습니다. 그리고 여기에는 또 달랑 하나가 또 참나무 옆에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 아이도 마저 가져가겠습니다. 보라사리를 한번 채취를 해보겠습니다. 자, 칼을 넣어서, 자, 하나, 자, 그리고 저거 하나는 자연적으로 부러진 것 같아요. 자, 이거 하고, 자, 보세요. 채취하는 거를 구독자분들이 원하시니까, 자, 뭐 파리 모기가 너무 많아서 힘든데, 자, 하나는 보여드릴게요. 자, 요렇게 잘라가지고 여기는 이렇게 덮어주고요. 요거는 칼로 이렇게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가져가야지 집에 가도 버섯이 오염이 되지 않습니다. 잘 손질해서 넣어 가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